검찰이 이십오일 기습적으로 창원시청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오전 아홉 시부터 시작된 압수수색은 오후 늦게까지 이어졌습니다. 압수수색 대상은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를 받는 홍남표 시장과 조명래 제이 부시장, 특히 조 제이 부시장의 집무실에 대한 집중 조사가 이루어졌습니다. 검찰은 홍 시장과 조 제이 부시장이 지난해 지방선거를 앞두고 선거 캠프에서 불법 정치자금을 조성했다는 의혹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홍 시장의 선거 캠프 관계자 최모 씨의 집에서 압수한 사억여 원의 현금과 수표의 출처에 대해 수사를 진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현직 시장에 대한 압수수색에 창원시청은 온종일 어수선한 분위기였습니다. 이날 시장은 검찰의 압수수색에 예정된 일정을 모두 취소하고 상황을 지켜봤습니다. 조 제이 부시장은 오후 네 시가 넘어 집무실로 복귀해 휴대전화 등을 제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압수수색과 관련해 두 사람 모두 입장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한편 창원지검은 이번 압수수색이 정치자금법 위반 입증을 위한 물증 확보 차원이라며 구체적인 내용은 밝힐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헬로tv뉴스 표영민입니다.